아, 소질이가 이 판 해줄 수 있나? 나이스. 안전하게 빠졌고, 잘 빠졌고. 픽스 11초. 아, 콤보 실수했어. 아, 끝낼 수 있는 거였는데. 나이스. 나이스 소질아, 개좋다. 제발 소질아, 초반이 중요한데. 나이스. 초반 이 정도 뭐 평타 치는 거야. 지금 거리 좁혀야지. 오케이. 오케이. 양자 빼고. 여기서 맞으면 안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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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반월 각. 승천. 아, 승천 각이었는데. 여기서 황소하면 좋대요. 나이스. 쫄지 말고 악측찬. 오케이. 오케이. 딜 잘 박았어. 여기서 한 번만 쪼이자, 거리. 오케이. 아, 반월. 나이스, 됐어, 됐어. 아, 이제 한 콤 대 한 콤 싸움인데, 양자를 어떻게 빼냐, 기상에서 양자를 어떻게 빼냐 싸움인데. 아, 뺐고. 양자 잘 뺐어. 반월 한 번 더. 견제 조심하고, cannonball 뺐고. 좀, 아, backstep 해야지. 됐다. 여기서 실수 안 하면 그냥 악직참 갈기자. 실수할 것 같으면. 와, 씨.
아, 이게 왜 맞아. 아. 아. 오케이. 아, 이거 피를 좀 더 깔 수 있었는데 계속 상황이 이게, 아. 아깝다. 아, 피를 더 깔 수 있는 상황이 있었는데. 어? 안 보였다. 와, 이거 밑에 이것 때문에 안 보였다. 여기서 무조건 위상 빼야 되는데. 오케이. 아, 좆됐다.
아까 저기서 위장 뺐어야 되는데. 아, 망했다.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
이것도 판단 좋아. 넘어져라, 얘만. 오케이. 오케이, 제발. 망치 있나?
테나티
제발. 됐다. 와, 진짜 잘했다.
당신을 지키게요.
초반에 쇼부 치나, 이거? 그냥 생어퍼 한번? 빠져야지, 빠져. 나이스, 됐어. 아, 나이스. 어퍼, 어퍼. 됐어. 뒤로 빠지면서 이거 에바세바다. 오케이. TTTTTT. 아, TT였는데, 여기선. 아, 에바세바 맞추고 TT였는데. 잘했다. 잘했어, 잘했어. 엘마 잡은 걸로 그냥 끝났어. 테마가 이거 진짜 테마가 이거 집중해서. 테마가 이거 딱 한 콤이거든? 인파한테 말려가지고 영포 당한 적 많은데. 나이스 스매시 안 맞았고. 집중해서 딱 한 콤만. 집중해서 딱 한 콤만, 제발. 아, 괜찮아, 괜찮아. 스탠딩 아니라 괜찮아. 제압 빛이 좋고. 오케이! 이거 미쳤다, 방금 센스! 아, 쓰레기통 먼저, 어? 쓰레기통 먼저 깠어야 되는데, 열정의 차크를 안 까고. 어? 어? 나이스? 리프 있어요?
좀만 더. 빠져야지, 빠져야지. 오케이, 오케이. 열차 키고. 여기서는
목표 자원 교란 dimension
어? 야, 이건 어차피 무쌍격이다. 생 무쌍격이다. 어?
미안해 당신 차례.
오케이. 리퍼 없다. 아.
머리가 미안해 당신 차례. 자원 교란
어? 악칙참 제발.
목표 확인. Dimension
악칙참 그냥 박자.
미안해 당신 차례입니다.
악칙참. 악칙참. 악칙참.
이것이 너와 나의 눈높이다.
아, 2차전 스폰 갈 거예요. 아, 이거 여운이 너무 남아가지고. 이거를. 아니, 뭐라 말해야 될지 모르겠네. 아, 여운이 너무 남아서. 30만원 벌었는데 건강이 나빠진 거 아니냐고. 아, 진짜 건강이 나빠졌어요. 아, 진짜로. 아니, 30만원을 벌었는데 건강이 나빠졌어요. 아, 진짜.